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실력분 차입니다. 자, 이제 벡터의 성분과 내적 관련된 주제 중에서 좀 자잘한 이론들, 그러나 결코 출제 빈도는 낮지 않은 어, 그런 이론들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파트는요, 지난 시간에 이론 정리했던 벡터의 내적을 활용해서 기하학적 의미를 어, 이용한 문제 해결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요거는 이제 필수 예제보다는 연습 문제 있으니까 그때 다시 하고, 이제 내적 관련된 연산이 좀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고자 하는 주제는요, 평면 벡터의 수직과 평행, 네, 수직과 평행, 수직 조건과 평행 조건, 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직하다 평행하다가 무슨 말인지는 알죠? 뭐 그냥 수직이다, 직각이다, 평행하다. 근데 이제 벡터는 이게 내적을 공부하다 보면은 수직과 평행 상황이 조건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랬을 때 우리는 요거를 식으로 만들어서 어떤 연산을 하게 되는데, 그때 사용되는 게 바로 내적입니다. 뭐 사실 결론부터 말하면 굉장히 간단해요. 예. 문제에서 어떤 수직 조건이 나와 있으면 이런 겁니다. 벡터 A와 벡터 B가 수직입니다. 이렇게 이제 수학기로 씁니다. 수직입니다. 수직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런 벡터 이렇게 있으면은 나머지 벡터는 이렇게 수직하게 구십 도가 돼서 뭐 이런 벡터가 된다는 뜻인 겁니다. 그죠? 뭐 반대 방향일 수도 있고요. 이런 뜻이거든요. 수직 조건인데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은 항상 벡터 A와 벡터 B를 내적하게 되면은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직 조건은요, 요 둘의 관계, 수직하다가 나오면 내적이 영이라고 이용해서 식을 세워 문제를 풀고요. 문제를 막 풀다가 내적이 영이라는 조건이 나오면 아, 두 벡터가 수직이구나, 이걸 통해서 어, 식 세우거나 풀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음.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 내적은 에이 원, 에이 투, X 성분, 아, sorry, 에이 원, 비 원, 에이 투, 비 투 이렇게 해서 이제 길이의 곱으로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성분의 곱으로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는 평행인 경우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벡터 A와 벡터 B가 평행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냐? 평행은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방향이 똑같으면서 평행할 수도 있고요. 방향이 반대이면서 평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때 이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은 서로 같은 방향이면은 이루는 각이 제로. 어. 반대인 경우는 이루는 각이 백팔십 도, 파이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건 무슨 말이냐. 근데 우리가 알기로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가 세타가 영이면은 이 값이 일이 되는 거고요. 이 값이 파이가 되면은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뿔마 일이 되는 겁니다. 뿔마 일, 뿔마 일, 뿔마 일, 뿔마 일, 뿔마 일, 뿔마 일. 그럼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아, 벡터 A 내적 벡터 B를 하게 되면은 벡터 A의 크기, 벡터 B의 크기, 그리고 코사인 세타를 하셔야 되는데 요 값이 뿔마 일이니까 아, 그렇네요. 두 개를 내적한 값이 그냥 두 벡터의 크기의 곱이 돼버리면은 크기의 곱이 돼버리면은 내적이 똑같고요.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부호 붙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평행. 역시 마찬가지로 이 둘은 서로 왔다리 갔다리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뭐 이 수직과 평행 관련된 식은요, 좀 직관적으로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음, 뭐 너무 당연하게 보기 그럽니다. 문제를 풀 때 적용을 할 거예요, 지금부터. 특히나 이 중에서 수직 관련된 문제는 뭐 고삼 수능 내신에서 어, 정말 단골 손님이기 때문에 정말 뭐 너무 기본적이면서 너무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이 참고를 해주시고, 자, 계속하겠습니다. 네, 뭐 이거 가볍게 읽어보시면 하여튼 똑같죠. 수직하면 이거고 평행하면은 이것이다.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두 벡터에 대해서 벡터 B의 크기는 벡터 A의 크기의 두 배이고 합과 이것이 수직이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풀어내면 이 말인 거죠. 벡터 A 더하기 벡터 B 그리고 오 벡터 A 마이너스 이 벡터 B. 이게 수직이란 말은 내적하게 되면은 는 영입니다. 이 말인 거지요. 그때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십시오. 어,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분배 법칙을 쓰시면 이 값이 오 벡터 A의 크기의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이 두 개 내적 플러스 오니까 플러스 삼 벡터 A 내적 벡터 B. 그 다음 마지막에 이렇게 하시면은 마이너스 이 벡터 B의 크기의 제곱 이퀄 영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 자리에다가는 뭐라고 쓸 수가 있냐면은 벡터 A의 크기, 벡터 B의 크기 자리에는 이 벡터 A니까 또 이 곱하기 벡터 A의 크기 그리고 코사인 세타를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에다가는 이 값이 사 벡터 A 크기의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영이 아니기 때문에 벡터 A 크기 제곱, A 크기 제곱, 벡터 A 크기 제곱 이렇게 없앨 수가 있고요. 최종적으로 남아있는 식은 오, 삼에다가 이를 하니까 마이너스 육 코사인 세타, 여기는 사에다가 이 하니까 마이너스 팔 이퀄 영이 되어서 넘기고 계산하시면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까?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식이 맞나요? 부호, 잠깐만. 부호, 이거 플러스인가요? 잠깐만요. 예, 플러스죠, 플러스. 어, 뭐야, 이거 플러스 이분의 일이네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하면 세타는 육십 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삼분의 파이를 알 수 있고요. 요때 이제 문제 풀다 보면 이게 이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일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 나오면 세타 값은 네, 구할 수가 없습니다. 특수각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는 이제 그냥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놔두는 게 끝이에요. 알겠죠? 자, 계산 조심하시고. 두 번째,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육십 도이고 벡터 A 크기가 이것일 때 벡터 B의 크기를 구하십시오. 역시 수직이랑 나와 있으니까 위에 거 똑같나요? 어, 다르네요. 어, 거의 똑같은데 다릅니다. 벡터 A 더하기 벡터 B 내적 이 벡터 A 마이너스 오 벡터 B는 영. 네, 이걸로 식 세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구하니까 이 벡터 A 크기의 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 아, 잠깐만요. 이게 아니야. 그냥 플러스 이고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삼 벡터 A 내적 벡터 B. 그 다음 마이너스 오 벡터 B의 크기의 제곱 이퀄 영. 이렇게 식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벡터 A가 육이니까 값은 육, 육에 삼십육. 이 곱하면 칠십이. 됐죠? 벡터 B의 크기를 쌤이 X라고 놓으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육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됐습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은 영. 뭐 이런 식입니다. 되겠습니까? 한번 좀 다 넘겨서 정리할게요. 오엑스의 제곱. 여기는 약분하면은 플러스 구엑스 마이너스 칠십이는 영. 아, 이거 인수분해가 될까 안 될까 모르겠네. 해보자. 일, 오, 구가 나와야 돼. 구가 나와야 돼. 구가 나와야 돼. 구가 나와야 돼. 음. 음, 삼, 오, 십오, 이십사, 구. 어, 되네. 잠깐만요. 이게 삼 곱하기 이십사를 한 다음에 십오에다 이십사니까 구 차이가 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어. 어. 이거는 찾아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럼 값은 x 빼기 삼에 오엑스 플러스 이십사인데 이 벡터 b의 크기는 양수죠. 절대값 들어가 있으니까 벡터 크기는 값에서 x 빼기 삼이 돼서 따라서 x는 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할만합니까? 좋아요. 뭐 조금 더 식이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 이제 이런 거야. 식이 복잡한 계산 문제라고 해서 그게 결코 어렵거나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원리만 알면 됩니다. 이번엔 성분으로 나와 있죠. 벡터 A 성분, B 성분이 나와 있을 때 X 벡터 A랑 Y 벡터 B랑 벡터 A가 수직하고 크기가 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식을 쓰는 걸 그대로 쓸 거야. X 벡터 A는 뭡니까? 이 값은 x, 이엑스고요. Y 벡터 B는 뭡니까? 이와이, y가 되고요. 요거 더한 값은 뭐가 되냐면 이 값은 x 더하기 이와이, 이엑스 더하기 y가 되는 거죠. 음. 이거랑 벡터 A. 하지만 일, 이하고 얘가 수직이란 말은 x끼리의 곱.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이와이 는 영이라는 식을 예, 세울 수가 있죠. 이거 이거 수직하니까 내적하면 는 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니까 오엑스 더하기 사와이 는 영이라는 식 하나가 나오고요. 이해되겠니? 뭐 이제 나머지 지워버립시다. 이제 필요 없어. 아, 이거 필요하네. <laughs> 이 벡터의 크기가 일이냐 필요했네. 아, 괜히 지워버렸다. 다시 x 더하기 이와이, 이엑스 더하기 y. 자, 이것의 크기가 일이니까 이걸 제곱 제곱해서 더한 게 일이기 때문에 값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x 더하기 이와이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y의 크기의 제곱은 일. 이걸 풀면 되겠습니다. 어, 됐죠? 그래서 이제 문자 두 개고 식 두 개니까 풀 수가 있습니다. 뭐 얘는 그래도 그나마 간단하네요. 넘겨서 어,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오엑스를 집어 넣으시면은, 그죠? 네, x에 관해서 만들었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엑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엑스니까 이 값은 사분의 구 x의 제곱 더하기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오엑스니까 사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삼엑스 제곱이므로 이 값은 십육분의 구 x의 제곱이고, 정리하면 십육분의 십육분의 얘는 구, 삼, 이십칠, 아, 구, 사, 삼십육, 구 하니까 사십오, x의 제곱은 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따라서 x의 제곱은 사십오분의 십육이고요. 따라서 x는 삼 루트 오분의 사, 아니, 뿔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분자분모에다가 루트로 곱하게 되면 값은 뿔마 십오분의 사 루트 오. 아, 답이 되겠습니다. 자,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y 자리에는 마이너스 사분의 를 곱하면 마이, 마이너스 사분의 오 하면은 마이너스, 어, 뭐야, 마이너스 플러스 사분의 오니까 약분해서 삼분의 루트 오. 어, 여기 이제 y가 되는 거죠. 부호는 반대로 플러스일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때는 플러스. 아시겠죠? 이건 이제 제곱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어, 이거 그대로 집어넣을까요? 이 값은? x, 이엑스. 다음 여기는 이, 일. 이거 더하면 이 값은 x 더하기 이, 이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그 다음에 벡터 A, 그러니까 일, 이고요. 여기는 와이비니까 이와이, y 해서 더하시면은 이 값은 일 더하기 이와이, 이 더하기 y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 식이 좀 오묘하네. 어쨌든 이거 두 개가 수직이란 말은 내적하면 영이니까 한마디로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x 플러스 이에 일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에 이 더하기 y는 영이란 식 하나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이거, 이거. 어, 뭐야? 이것과 이것의 크기가 똑같단 말인가? 맞나요? 네. 한마디로 하면 루트 제곱 제곱, 루트 제곱 제곱 똑같다는 뜻입니다. 루트가 좀 보기 싫으니까 그냥 제곱하게 되는 값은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은 일 더하기 이와이의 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이거 풀어야 돼요. 아, 이건 이제 푸는데, 아, 좀 귀찮아. 좀 귀찮지만 어쨌든 뭐 푸는 팁을 잠깐 주겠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되는 건 안 나올 거예요, 아마. 왜냐면 여기까지 식 쓰는 건 어렵지 않죠. 사실 그러면 오케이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좀 나오게 되면은 어쨌든 풀어봐야 되는데 일단 풀어보겠습니다. 값은 x제곱 사엑스제곱이니까 오엑스제곱이고요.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엑스니까 플러스 팔엑스고요. 여기는 더하기 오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는 어 또 오와이 제곱이네요. 오, 신기하다. 플러스 어 또 사니까 팔와이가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어 또 오가 됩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상 그나마 다행인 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싹 넘기시면 이 식은 오로 묶어내면은 엑스 마이너스 와이에 x 플러스 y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넘기시면은 이 값은 플러스 팔에 괄호 열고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되고 는 영이 되므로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와이에 괄호 열고 오엑스 더하기 오와이 플러스 팔 이퀄 영 이렇게 나와서 이게 진짜 천만 다행이에요. 어, 물론 요걸 풀어도 되겠지만 이 식 자체가 이게 나오기 때문에 일단 두 번째 식을 바로 풀 수가 있죠. 첫 번째, x가 y하고 똑같거나 두 번째, x 더 뭐 오엑스 더하기 오와이가 뭐 마이너스 팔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거는 여기다가 뿅 뿅 뿅 뿅 뿅 대입하면 어떤 답이 나오겠죠. 두 번째, 이걸 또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나오겠죠. 어, 뭐해서 뭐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팔 빼기 오와이 나누기 오를 갖다가 집어넣게 되면 x만에 관한 이 차 방정식 나올 거 아닙니까? 예, 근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풀어보면 아마 근이 안 나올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요게 답이 되는 거고요. 예, 계산 생략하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핵심인 거지. 근데 이런 이제 이 차식과 이 차식이 연립된 이 차 방정식들은 풀 수 있는 형태가 좀 한정적입니다. 고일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수학 상하 공부를 할 때 이 차 방정식을 푼 적이 있는데 연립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주의할 점이 반드시 연립 일 차 방정식이 항상 일 차식들의 형태로서 쪼개지는 것만 풀 수가 있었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냥 아무리 난리를 쳐도 이게 지금 이 차하고 이 차식이 더 이상 간단히 안 되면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사용했던 테크닉 중 하나가 뭐 상수항을 소거한다. 어, 뭐 이런 것들, 또는 이 차식을 일 차식들의 곱으로 인수분해한다. 뭐 이런 것들 아마 상하에서 배운 학생들이 기억이 날 겁니다. 어, 네, 그렇게 되는 것, 되기 때문에 풀 수 있는 거죠. 됐고요. 자, 마지막 오 다시 구 번이 마지막인가요? 네, 오 다시 구 번. 자, 길고 긴 이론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 A, B가 서로 평행하지 않을 때 실수 t에 대해서 다음으로 대답하십시오. 일 번. 벡터 A 더하기 T 벡터 B의 크기가 최소일 때 벡터 티 제로의 값을 구하십시오. 일단은 벡터 A 더하기 T 벡터 B의 크기가 최소라고 했으니까 얘가 최소인 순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때 T의 값 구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얘 크기가 나오면 이걸 다, 이걸 다 K라고 나올게요. 그러니까 언제 K가 최소가 되는지 물어봤는데 그러면 K 제곱이 최소가 될 때를 구하셔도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최소이거나 제곱이 최소는 똑같기 때문에 제곱인 거는 풀어쓸 수가 있죠. 벡터 A 크기의 제곱 더하기 벡터 B의 크기의 제곱에 T의 제곱, 그 다음 더하기 이 티 벡터 A 내적 벡터 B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보면은 T를 제외한 벡터 A 내적 벡터 B는 언제나 상수의 상수, 숫자면 숫자. 그럼 T제곱 앞에 있는 요 계산, 요, 요 벡터 B의 크기 제곱도 역시 상수입니다. 이것도 역시 숫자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요 식은 T에 관한 몇 차식입니까? 이 차식이기 때문에 어, 쉽게 말하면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이 차식이므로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따르게 된 겁니다. 그럼 이건 최소가 되는 순간이 언제입니까? 당연히 꼭지점일 때. 그래서 그때의 t는 언제일까요를 물어봤는데 당연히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이 곱하기 벡터 b의 크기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이의 벡터 A 내적 벡터 b가 되고 없어지고 없어지니까 내가 얻고 싶은 티 제로 값이 뭐냐면은 마이너스의 벡터 b의 크기의 제곱분의 벡터 A 내적 벡터 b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일 번의 티 제로에 대하여 일 번의 티 제로, 그러니까 티 제로가 요거예요, 지금. 자, 요거에 대하여 벡터 A 더하기 티 제로 벡터 B는 벡터 B의 수직임을 보이십시오. 수직임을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내적하면 영이 되는 걸 보는 거죠. 벡터 A 더하기 티 제로 벡터 B 내적 벡터 B 얘가 는 영이 되는 거를 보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은, 이렇게 정리하면은 벡터 A 내적 벡터 B 이렇게 정리하면은 더하기 티 제로 벡터 B의 크기의 제곱, 얘가 는 영인 걸 보여주면 되는 거야. 어, 그런데 방금 요 티 제로 자리에다가 요거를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요걸 집어넣으면 되겠습니까? 근데 이걸 집어넣으려고 했더니 어, 벡터 B의 크기 제곱 있으니까 뿅, 뿅 사라지는 거지요. 네, 이해됩니까? 네, 따라서 벡터 A 내 벡터 B가 어 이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벡터 A 내 벡터 B가 나오니 값이 는 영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끝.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어 요런 어떤 명제가 뭐 엄청 대단한 논리 이런 게 아니라, 아, 내가 내적이 수직하다, 아, 벡터가 수직하다는 상황이 등장하면 내적으로 풀 수가 있느냐, 내적 연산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느냐, 그리고 또 특히나 이 여기 중요한 건요, 상수인 상황과 변수인 상황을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t는 변해, 상수야. 그러나 벡터 A나 벡터 B나 벡터 A 내적 벡터 B나 벡터 A 크기 같은 경우는 상수 취급을 해서 이제 이것의 관계를 유기적으로 찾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 단원 내용의 이론편을 마무리했고요. 진짜 중요한, 그러니까 오 단원이 이 기하 단원에 제일 중요합니다. 가장 연습 문제 양도 많아요. 연습 문제가 무려 서른한 문제나 있습니다. 어, 네 페이지에 걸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 오 단원 내용 안에는 사 단원에서 공부했던 이론적인 내용이 반복해서 등장을 하기 때문에 벡터의 크기, 뭐 평행, 덧셈, 뺄셈, 실수배, 나가서 위치 벡터, 내적, 성분, 어, 전부 다 아우르는 문제들이 등장한다는 점을 참고하시고 정말 꼼꼼하게 쌤이 공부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마치겠습니다.